안녕하세요. 오늘은 단 5분이면 고슬고슬한 밥은 물론 진짜 누룽지까지 완성되는 5분 누룽지 가마솥 압력밥솥 1.4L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12인 가정 또는 자취생에게 최적화된 소형 압력밥솥입니다. 통3중 스테인리스 구조의 손잡이형 본체 나무 받침 세트 구성으로 전통 감성과 현대 실용성을 모두 갖췄어요. 첫째, 통3중 구조. 스테인리스 마이너스 알루미늄 마이너스 스테인리스로 이루어진 3중 바닥으로 열이 빠르게 전달되고 골고루 퍼져 밥맛이 아주 좋습니다. 둘째, 5중 안전장치 탑재, 과압방지 압력 조절 밸브, 실리콘 패킹, 잠금 손잡이 등 초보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셋째, 빠른 조리 시간. 불에 올리고 5분 정도만 기다리면 고슬고슬한 밥은 물론 고소한 누룽지도 완성됩니다. 가마솥밥의 깊은 풍미를 느낄 수 있어요. 넷째, 스테인리스 재질 나무 받침 구성. 위생적이고 오래 쓸 수 있으며 주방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자취생 12인 가구에서 간단하게 밥 짓기 좋고 누룽지, 죽, 찜 요리에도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불 조절만 익히면 감성 캠핑, 가정용, 효도 선물로도 손색 없어요. 또한 밥솥 외관이 예뻐서 식탁 위에 그대로 올려두기에도 좋고 도시락용 소량 밥짓기에도 아주 실용적입니다. 2025년 기준 이 제품의 평균가는 약 5만원대입니다. 구성품에 따라 우드받침 포함 여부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밥맛과 디자인, 실용성까지 모두 잡은 밥솥을 찾고 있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취생, 신혼부부, 시니어 가정, 감성 캠핑을 즐기는 분들께 딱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전기밥솥이 지루하게 느껴졌다면 이제는 5분 만에 누룽지까지 즐길 수 있는 전통 현대 밥솥 한번 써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마솥밥의 깊은 맛, 이젠 집에서도 즐겨보세요.